엠케이티비 그룹이 장기적인 경기 침체로 실의에 빠져있는 한인사회에 감동과 활력을 불어넣어줄 수 있는 악극 홍도야 울지마라 공연을 뉴욕과 뉴저지에서 오는 삼월 이십삼일, 이십사일 개최합니다. 뉴욕 한인청과협회가 이십구일 제삼십팔 회 청관의 밤 행사를 열고 힘찬 새해가 될 것을 다짐했습니다. 주류 면허가 없는 팰리세이즈팍 한인업소들이 최근 고객들에게 술을 판매하고 있는 횟수가 늘어나고 있는 가운데 비와이오비 면허 준수를 위해 지난 이십팔일 이종철 시의원이 주축이 되어 한인업주들과 모임을 갖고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이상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Bringing you headlines from around the world. twenty-four hours a day, seven days a week. Korean News Network, K N N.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삼십일일 월요일 knn 종합뉴스입니다. 미국 중서부 지방에 일일 큰 눈이 내릴 전망이어서 전국적으로 항공교통 대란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 폭설은 뉴잉글랜드 등 동부 대서양 연안 지역에서부터 서부 뉴멕시코 지방에 이르기까지 미국 국토의 사분의 삼에 걸친 지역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미 국립기상청은 일일 일리노이와 미주리주 일부 지역에 최대 십이 인치의 폭설이 예상되는 등 중서부 지역 곳곳에 많은 눈이 내릴 것이라며 이에 따라 많은 지역에서 통행이 거의 불가능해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유나이티드 항공은 이미 일일부터 삼일까지 시카고를 출발해 도착지로 하는 항공기 운항의 중단을 선언하고 예약 승객들에게 노선 변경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아메리칸 에어라인도 삼십일일부터 내달 삼일까지 시카고와 미시간주, 디트로이트, 위스콘신주, 밀워키 등 중서부 지역 서른 개 공항에서 출발하는 항공기를 예약한 승객들에게 추가 요금 없이 예약 변경을 받기로 했습니다. 델타 항공도 삼십일일 낮부터 중서부 지역에 대한 운항 중단 경보를 발령할 방침입니다. 올 들어 가장 많은 적설량을 기록하고 있는 뉴욕시 일대에 또다시 눈이 내릴 전망이어서 시민들의 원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월 일일 화요일 오후부터 일에서 삼 인치의 눈이 내릴 것으로 예보되고 있는 이번 눈 소식은 이전에 비해 많은 양의 눈은 아니지만 이 눈비가 섞여 내리면서 도로에 얼어붙을 가능성이 높아 보행과 운전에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이번 화요일 오후부터 시작되는 눈은 수요일 아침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십사 년 동안 동포사회 어르신들을 위해 경로잔치 및 장수만세 등 어르신들을 위한 다양한 이벤트 행사를 진행해오고 있는 미디어 코리아 그룹이 장기적인 경기 침체로 실의에 빠져있는 한인사회에 이 감동과 활력을 불어넣어줄 수 있는 악극 홍도야 울지마라 공연을 오는 삼월 이십삼일, 이십사일 뉴욕과 뉴저지에서 동포사회에 선보일 예정입니다. 수익금의 일부를 뉴욕과 뉴저지 각 한인 노인단체에 전달하기로 돼 있는 이번 공연을 앞두고 뉴욕과 뉴저지 각 노인단체장들이 엠케이티비를 방문해 시청자 여러분들의 이번 공연에 대한 적극적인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박진호 기자입니다.
mediakoreatv 그룹이 오는 삼월 이십삼일과 이십사일 양일에 걸쳐 악극 홍도야 울지마라 공연을 한인사회에 선보입니다. 지난 십사 년간 동포사회 어르신들을 위해 경로잔치와 장수만세 등 다양한 행사를 진행해오고 있는 mediakoreatv 그룹은 이번 공연 수익금 중 일부를 뉴욕과 뉴저지 한인 노인단체에 전달할 예정입니다. 공연을 앞두고 지난 이십오일 뉴욕과 뉴저지의 한인 노인단체장들은 엠케이티비 본사를 방문해 뉴욕과 뉴저지 한인 동포사회가 이번 경로기금 마련 특별 악극 공연에 각별한 관심을 가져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오늘 엠케이에서 우리 노인단체를 위해서 기금 마련을 해주신 데 대해서 너무 감사를 드리며 아, 앞으로도 이런 좋은 기회가 있었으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홍도야 우지 마라 오빠 이 극단이 온답니다. 아이고 우리 참 에, 박수를 쳐드려야 되겠네요. 엠케이에서 홍도야 우지 마라 극단 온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노인들 여기서 많이 모였습니다.
또한 이번에 홍도야 오지마라 이 연극, 악극을 가지고 우리 노인네들을 위안하러 어, 나오셨습니다. 우리 서로 어, 연극에 참여하셔서 우리 서로 같은 우리 그 좋은 그런 좋은 일만 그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랜만에 동포사회에 선보이는 정통 신파극 홍도야 울지마라는 최근 경기 침체로 실의에 빠져있는 한인사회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줄 것입니다. 이번 공연에는 영화배우 겸 티비 탤런트인 귀순 여배우 김혜영 씨가 홍도 역을 맡고 연극배우 출신의 영화배우 김성태 씨와 박신자, 신명희 씨 등 삼십여 명의 화려한 출연진들이 라이브 악단 연주와 국악을 곁들여 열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옛 일제시대를 배경으로 어려운 사회 여건 속에서 유학을 떠나는 오빠와 오빠의 성공만을 기원하며 갖은 고생을 마다하지 않는 동생 홍도와의 애틋한 오누이의 정을 소재로 한 이번 악극을 통해 이민 일 세대를 살아온 우리 어르신들께서 옛날 추억을 떠올리시며 애틋한 감동에 젖게 될 것입니다. 또한 자라나는 한인 이 세들에게는 그 옛날 어려웠던 아버지, 할아버지 세대의 시대 상황을 짐작케 할 수 있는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될 예정입니다. 엠케이티비 그룹이 준비하는 악극 홍도야 울지마라는 삼월 이십삼일 수요일 플러싱 대동연회장과 이십사일 목요일 뉴저지 파인플라자에서 오후 네 시와 일곱 시 삼십 분 각각 두 차례씩 공연될 예정입니다. 티켓 문의는 엠케이티비로 하시면 됩니다.
어르신들을 위하여 화이팅! 장수만세를 위하여 화이팅! 홍도야 울지 마라를 위하여 화이팅!
knn 뉴스 박진호입니다.
뉴욕 한인 청과협회가 이십구일 제삼십팔 회 청과인의 밤 행사를 열고 힘찬 새해가 될 것을 다짐했습니다. 김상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뉴욕 한인 청과협회가 이십구일 제삼십팔 회 청과인의 밤 행사를 열었습니다. 박종근 뉴욕 한인 청과협회장은 경기 침체로 시련과 고난의 시간이었던 이천십 년을 청과인 특유의 저력과 끈기로 슬기롭게 극복했다며 새해에도 협회원들의 단결과 관심으로 더욱 활기찬 협회를 만들어 나가자고 당부했습니다.
청가인들 그동안의 어려운 경제 속에서도 근면과 성실로서 열심히 그 잘 버텨왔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마당에 오늘 청가인의 밤을 통해서 회원 여러분들 정말 좋은 시간 가지시고 마지막까지 아주 즐거운 여행으로 좋은 시간 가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날 행사에는 하용화 뉴욕 한인 회장을 비롯해 각 뉴욕 한인 직능단체장들이 참석했으며 잔 리우 감사원장과 그레이스 맹 주하원 의원도 자리를 함께해 청과인의 밤 행사를 축하했습니다.
일 년 동안 저희 협회원들이나 청과협회를 사랑해 주시고 어, 도와주신 저희 동포 여러분들 그리고 어, 회원들을 모시고 청과인의 밤 행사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아, 아무쪼록 어, 한, 한 해 동안 성원해 주신 동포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고.
이천십 년 청과인상의 영예는 정경식 이십오 대 수석 부회장에게 돌아갔으며 김명수 무극태권도 관장과 에이엔제이 프로듀스 도매상, 박윤영 한인 권익신장위원회 회장, 그리고 무대장치 전문회사 에이치비에스의 존 테노리오 사장 등 네 명에게 감사패를 수여했습니다.
And I just want to say congratulations to the Korean Produce Association for their thirty-sixth uh, annual year and, and uh, dinner celebration tonight. I'm here to have a good time, and thank you for having me tonight.
뉴욕 한인 청과협회는 매년 가을 엠케이티비 그룹과 함께 장수만세와 청소년 축제 등 추석맞이 대잔치 행사를 진행해오면서 한인 동포사회에 커다란 기여를 해오고 있습니다. knn 뉴스 김상수입니다.
이 팰리세이즈 파크에 주류 면허가 없는 업소들이 최근 고객들에게 술을 판매하고 있는 횟수가 늘어나고 있는 가운데 고객들이 외부에서 구입한 술을 가지고 와 마실 수 있도록 허용하는 비와이오비 법규 위반 단속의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이십팔 일 팰리세이즈 파크 타운홀에서 이종철 한인 시의원이 주축이 돼 한인 업주들과 모임을 갖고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주혜진 기자입니다.
이십팔 일 팰리세이즈팍 타운홀에서는 주류 판매 면허가 없는 식당이 불법으로 식당 내부에서 주류를 판매하는 사례가 늘어나 이종철 시의원 주재로 한인 업소들을 상대로 경고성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이종철 시의원은 주류 판매 면허가 없는 한인 식당을 대상으로 경찰의 대대적인 단속이 예상된다며 한인 식당들이 스스로 비와이오비 라이센스를 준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제 주류 반입을 허가하는 그 라이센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 식당들이 이제 그 라이센스 가지고 사업을 하시고 또 타운이 많이 활성화되고 있는데 이제 일부 식당이나 이런 데서 어 주를 판매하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비와이오비는 손님들이 외부에서 구입한 술을 업소로 가지고 들어와서 마실 수 있도록 허용하는 라이센스입니다. 업소 내에서 주류를 판매할 수 있는 liquor license는 이 년에 한 번씩 많은 비용을 지불해야 하기 때문에 어려운 경기 여건으로 라이센스 취득이 힘든 한인 업소들에게 비와이오비는 반가운 라이센스입니다. 하지만 요즘 들어 liquor license가 없는 업소 내에서 주류를 판매하는 등 비와이오비를 악이용해 liquor license가 있는 업주들에게 피해가 가는 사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너무 어, 욕심을 부리는 듯한 이런 어, 판매 행위가 많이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비와이오비 해가지고 일반 고객들이 거의 못 알아보세요. 그래서 가령 한글로 당업소는 주류 반입이 허가되었습니다. 가령 이런 식으로라도 표시가 돼서 모르는 분들도 지금 관심을 가진 분들 외에는 비와이오비가 뭔지 모르세요.
건전한 한인 비즈니스 영업의 생활화를 위해 한인 업소들의 준법 정신이 요구됩니다. knn 뉴스 주혜진입니다.
이집트에서 일주일째 접어드는 반정부 시위 여파로 경제활동이 마비 수준에 이르면서 식량과 연료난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삼십 일 현재 시각 씨엔엔 인터넷판에 따르면 이집트에서는 시위에 따른 혼란으로 상점이 문을 닫고 물자 수송이 차질을 빚으면서 빵과 콩, 쌀 등 기본 식량과 석유를 비롯한 연료 재고가 바닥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정부가 통행 금지령을 오후 세 시부터 다음날 오전 여덟 시까지로 연장하면서 물자 구하기가 더 어려워져 시민들의 고통은 가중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집트에서 반정부 시위가 격화하면서 사상자가 속출하는 가운데 삼십일 일 각국 정부가 이집트에 거주하는 자국민을 철수시키거나 이집트 여행을 제한하는 등 자국민 보호 조치에 속도를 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중국은 카이로 공항에서 발이 묶인 자국민 오백여 명을 데려오려고 대형 여객기 두 대를 급파했습니다. 일본 외무성도 소요 사태로 발이 묶인 자국민 수송을 위해 전세기를 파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일본이 카이로 국제공항 주변에서 항공편을 기다리는 자국민 약 육백 명을 수송하기 위해 카이로와 이탈리아 로마를 연결하는 왕복 전세기를 운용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필수 요원을 제외하고 이집트의 외교관 인력을 축소하는 절차에 돌입했습니다. 런던 시장의 국제 원유 가격이 삼십일 일 배럴당 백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런던의 삼월 인도분 북해산 브렌트 유가는 이날 오후 배럴당 백 점 공오 달러에 거래됐습니다. 유가가 배럴당 백 달러 이상으로 치솟은 것은 지난 이천팔 년 시월 이래 처음입니다. 에이에프피 이집트 사태로 수에즈 운하를 통한 원유 수급이 차질을 빚을 수 있다는 심리적 우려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버락 오바마 미국 행정부가 한국과 미국 간 자유무역협정 에프티에이 이행 법안을 삼월 말 혹은 사월 초에 의회에 제출할 것으로 예상되며 의회는 오월 말 한미 에프티에이 이행 법안에 대한 표결을 실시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삼십 일 미국의 통상 전문지인 인사이드 유에스 트레이드에 따르면 외교통상부 최서경 에프티에이 교섭 대표와 웬디 커틀러 미 무역대표부 대표보가 최근 한미 에프티에이 추가 협상 결과에 관한 조문화 작업을 마무리함에 따라 미 무역대표부가 해당 결과물에 대한 법률적 검토와 함께 민간 자문위원회의 의견 청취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미국 플로리다주의 연방법원 판사가 삼십일 일 버락 오바마 미국 대통령이 최우선 국정과제로 추진해온 건강보험개혁법에 대해 위헌 판결을 내렸습니다. 플로리다주 지방법원의 로저 빈슨 판사는 이날 건강보험개혁법이 미국민들에게 오는 이천십사 년까지 건강보험에 가입토록 의무화하고 그렇지 않을 경우 벌금을 부과하도록 규정한 것은 시민들의 권리를 침해한 것이라며 위헌 판결을 내렸습니다. 앞서 플로리다주의 빌 맥컬럼 검찰총장은 건강보험 개혁법에 반대하는 열세 개 주를 대표해 작년 삼월 이십삼 일 오바마 대통령이 건보개혁법에 서명하자 곧바로 위헌 소송을 제기했었습니다. 미국 백악관은 존 헌츠먼 중국 주재 미국 대사가 공화당의 대통령 경선에 나서기 위해 올봄 사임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고 정치 전문 매체 폴리티코가 삼십일 일 보도했습니다. 이 신문은 헌츠먼을 지지하는 공화당 인사들이 이미 헌츠먼이 대선 경선 출마를 결정할 경우에 대비해 선거전 계획을 수립 중이라면서 이같이 전했습니다. 헌츠먼은 자신의 임명권자인 버락 오바마 대통령과 맞설 가능성에 대한 공개적인 언급을 피하고 있지만 이천십육 년 대선이 아닌 이천십이 년 대선에 나서는 방안을 심각히 고려 중임을 시사해왔습니다. 폴리티코는 헌츠먼이 연말 휴가 기간에 이천팔 년 공화당 대선 후보였던 존 맥케인 상원의원을 만나 여러 가지를 논의했으며 대선 출마를 검토하고 있음을 솔직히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미국에서 피부색으로 인종을 구별하는 시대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삼십 일 미국 사회가 이민과 인종 간 결혼으로 인해 인구학적 대이동의 와중에 와 있다면서 많은 미국의 젊은 세대들은 자신이 흑인이며 백인이고 아시아계라고 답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에 대해 낙관론자들은 인종 간 섞임 현상이 증가하면서 인종 초월이라는 진전을 이루게 될 것이라고 평가하는 반면 비관론자들은 다인종 현상이 오히려 미국 사회를 더 계층적으로 만들 가능성이 높고 흑인과 같은 소수민족의 설 자리를 더 줄게 만들 소지가 많다고 지적했습니다.
미국의 이십여 개 주정부가 전기 자동차 구입에 대해 세제 혜택 등 다양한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있어 첨단 전기차의 대중화를 촉진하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전기차에 대한 주정부들의 각종 혜택은 전기차 구매자에 대한 연방정부의 칠천오백 달러 세액 공제 혜택까지 포함해 일반 승용차와 비슷한 가격대로 내려가도록 만들어 대중화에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일본 닛산 자동차는 작년 십이월부터 일본과 미국에서 세계 최초의 양산형 전기자동차 리프를 삼만 삼천육백삼십 달러에 시판하기 시작했고, 미 제너럴 모터스도 십이월부터 대당 사만 천 달러인 전기자동차 시보레 볼트를 시판 중입니다. 미국에서는 열일곱 개 주가 전기차 구매자에 대해 각종 인센티브를 제공 중인 가운데 커네티컷과 매사추세츠, 뉴욕과 펜실베니아, 텍사스 등 다섯 개 주가 전기차 구매자에게 각종 혜택을 주는 입법을 추진 중입니다. 이 뉴욕시 공공 테니스장과 레크레이션 센터 이용료가 평균 두 배 이상 오를 전망입니다. 시 공원국이 제출한 인상안에 따르면 현재 백 달러인 시즌 이용권은 이백 달러로, 또 일 회 이용권은 일 인 기준 시간당 칠 달러에서 십오 달러로 오르게 됩니다. 레크레이션 센터 회원권도 현재 칠십오 달러에서 백오십 달러로 오릅니다. 시 공원국은 이번 인상 조치로 테니스장 이용료에서 약 백이십만 달러의 추가 수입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수치는 요금이 오르더라도 시즌 이용권 구입자가 오 퍼센트 정도만 감소할 것이라는 추정에 따른 것입니다. 이달부터 공식 임기를 시작한 앤드류 쿠오모 뉴욕주지사에 대한 유권자들의 호응도가 칠십일 퍼센트에 육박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욕주 마리스트 대학 여론연구소가 실시한 조사 결과 응답자의 칠십일 퍼센트는 쿠오모 주지사에 대한 호감을 나타낸 반면 십칠 퍼센트는 부정적이고 나머지 이십일 퍼센트는 결정을 유보하거나 쿠오모 주지사를 모른다고 답했습니다. 연구소는 이번 결과가 쿠오모 주지사에 대한 초당적인 지지를 보여주는 것이라며 쿠오모라는 인물이 통합을 대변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잠시 후 티비케이를 연결해 미서부 지역 동포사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독감 시즌과 함께 아침과 낮의 일교차도 커지면서 감기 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독감의 경우 일월과 이월에 발생률이 가장 높다고 합니다.
최근 엘에이 카운티에서 독감으로 인해 세 명이 사망했으며 오렌지 카운티에서도 독감으로 인한 사망자가 발생하자 비상이 걸렸습니다. 엘에이 카운티 보건국에서는 독감이 전 연령대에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며 앞으로 몇 주 동안은 독감이 유행할 것이라며 모든 연령층에게 독감 예방접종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소아과 전문의들은 독감 예방접종은 보통 감기와 다르며 독감은 시월부터 시작해 봄까지 유행하고 특히 일월과 이월에 많이 발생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독감 주사를 맞았다고 금방 어, 독감에 대한 면역성이 생긴 게 아니라 한 이 주 있다가 생기기 때문에 어, 미리 맞히는 게 좋아요. 독감 주사를 맞으면은 보통 감기도 예방된다고 생각해서 독감 주사 맞고 감기 걸렸다고 독감 주사가 아무 효력이 없다고들 맞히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독감과 보통 감기하고는 아주 다른 거예요.
특히 독감의 경우 다섯 살부터 열네 살 사이 어린이들에게 많이 발생된다며 환자와 한 번 접촉하면 발병률이 오십 퍼센트나 돼 독감에 걸렸을 경우 학교에 보내지 말 것과 야외 활동 시 반드시 손과 발을 깨끗이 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다섯 살 미만의 어린이가 독감에 걸렸을 경우 증상은 콧물과 기침, 고열 등의 감기 증상 외에도 구토 증상이 동반되고 설사 증상을 보이는 경우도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섯 살 이상의 어린이나 성인의 경우는 고열이 발생하며 오한과 두통, 근육통이 나타나고 목이 아프고 마른 기침을 하게 된다고 덧붙였습니다. 감기 예방을 위해서는 실내 습도 유지도 중요합니다.
건조해지면 호흡기에 있는 점막이 말라가지고 감기가 잘 걸리거든요. 그래서 히터를 틀 경우에는 반드시 찬물 나오는 가습기를 한 두 시간, 세 시간 틀어서 방의 습도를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로 맞추는 게 좋아요.
이 밖에 실내 온도는 칠십이 도에서 칠십사 도로 유지하며 과일과 야채를 많이 섭취하고 물을 많이 마시는 습관도 권장하고 있습니다. 한편 최근 한인타운 소아과에서는 네 살과 다섯 살 사이 어린이들에게 독감 외에도 눈이 가렵고 충혈되는 바이러스성 결막염인 눈병이 유행하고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티비케이 뉴스 김나리입니다.
네, 이어서 한인사회 행사 안내입니다.
한인사회 행사 안내입니다. 최고의 보험 서비스를 자랑하는 솔로몬 보험이 일월 이십팔일 뉴욕 노던 블러바드로 사무실을 확장 이전했습니다. 고객의 편의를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솔로몬 종합보험에 많은 이용 바랍니다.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백 퍼센트 올리브유 한국의 비비큐 치킨이 뉴저지 북부 올드태판과 포트리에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프라이드, 그릴, 양념치킨과 각종 윙은 물론 런치 메뉴로 샌드위치와 샐러드도 함께하며 free delivery가 가능해 한국 고유의 정통 비비큐 치킨의 맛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뉴욕 스태튼 아일랜드 한인학교에서 이천십일 학년 봄학기 등록 모집을 시작합니다. 삼십오 년 전통의 역사를 자랑하는 스태튼 한인학교에서는 한인 이 세들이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전통문화와 언어교육뿐 아니라 발레, 태권도, 사물놀이, 수의탐구 등의 교육도 진행합니다. 형제자매가 함께 등록하면 장학금 혜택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민권센터에서 저소득층 한인 납세자를 위해 이천십일 무료 세금 보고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이천십 년 총수입이 가족 수에 따라 정해진 총수입과 같거나 미만인 한인 납세자를 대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임금을 현금으로 수령하신 분들은 서비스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뉴저지 세탁협회에서 협회 회원들의 경제 불황 극복과 대처 방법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이번 세미나는 현재 진행 중인 환경법에 대한 설명과 삼 세대 기계는 꼭 교체를 해야만 하는가에 대한 대비책, 그 밖에 에너지 절약 방법 등을 주제로 열립니다. 다섯 개 학급에서 한국어 교육을 하고 있는 브롱스의 피에스 백십일 공립학교 학생들이 설맞이 잔치와 더불어 그동안 준비한 한국 노래와 춤을 선보입니다. 한국어 교육 사 년째를 맡는 피에스 백십일 공립학교는 미국 선생님들이 한복을 입고 한국어 교육을 하는 등 한국에 대한 사랑이 넘쳐나는 학교입니다. 오늘의 추천 명소입니다. 뉴욕 마담 투소 박물관은 이름난 스타들과 운동선수, 정치인, 과학자에 이르기까지 유명 인사들을 쏙 빼닮은 밀랍 인형들이 가득합니다. 실제 인물의 키, 체형은 물론 표정이나 눈, 머리카락 색까지 정확히 재현해낸 것으로 유명합니다. 마담 투소 박물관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할인된 가격에 티켓을 예매하실 수 있습니다. 한인사회 행사 안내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코너입니다. 내가 속한 작은 모임부터 비영리단체, 봉사단체, 문화, 교육, 예술단체 등 다양한 모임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진과 함께 방송하고자 하는 내용을 이메일 또는 팩스로 보내주시면 선별의 한인사회 행사 안내 코너를 통해 방송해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엠케이티비 knn 방송 보도국으로 연락 바랍니다. 오늘의 시사 칼럼이 이어집니다.
안녕하십니까. 지난 십사 년 동안 동포사회 어르신들을 위해 경로잔치 및 장수만세 등 어르신들을 위한 다양한 이벤트 행사를 진행해오고 있는 저희 엠케이티비 그룹은 장기적인 경기 침체로 실의에 빠져있는 한인사회에 감동과 활력을 불어넣어줄 수 있는 악극 홍도야 울지마라를 오는 삼월 이십삼일, 이십사일 뉴욕과 뉴저지에서 무대에 올려 동포사회에 선보일 예정입니다. 옛 일제시대를 배경으로 어려운 사회 여건 속에서 일본으로 유학을 떠나는 오빠와 오빠의 성공만을 기원하며 갖은 고생을 마다하지 않는 동생 홍도와의 애틋한 온후의 정을 소재로 한 이번 악극을 통해 이민 일 세대를 살아온 우리 어르신들께서 옛날 추억을 떠올리시며 애틋한 감동에 젖게 될 것입니다. 또한 자라나는 우리 이 세대들에게는 그 옛날 어려웠던 아버지 할아버지 시대의 시대 상황을 짐작케 할 수 있는 온 가족이 함께 즐기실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될 것입니다. 저희 엠케이티비 그룹에서는 이번 홍도야 울지마라 악극 공연을 뉴욕과 뉴저지의 열여덟 개 노인단체의 적극적인 후원 속에 함께 진행하면서 공연 수익의 일부를 각 노인단체들에게 기부할 예정입니다.
주인공 홍도 역을 맡은 영화배우 겸 탤런트, 텔레비전 탤런트인 귀순 여배우 김혜영 씨를 비롯해 연극배우 출신의 영화배우 김성태 씨와 박신자, 신명희 씨 등 삼십여 명의 화려한 출연진이 라이브 악단 연주와 국악을 곁들여 열연을 펼침으로써 동포 여러분들을 더욱 풍성해진 명품 악극을 직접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저희 엠케이티비 그룹에서는 원작에 충실하면서도 순수한 사랑과 희생에 대한 현대적 재해석과 함께 춤과 노래를 통해 민족의 애환과 정서를 재해석하고자 합니다. 또한 세대를 아울러 가족이 함께 볼 수 있는 명품 악극을 무대에 올림으로써 화려한 봄을 여러분과 함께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아무쪼록 경로기금을 마련하기 위해 저희 엠케이티비 그룹이 야심차게 준비하는 이번 홍도야 울지마라 악극 공연에 동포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관심을 기대해 봅니다.
날씨를 전해드립니다. 삼십일 일 월요일은 종일 맑은 날씨를 보였지만 자정이 넘어가는 늦은 밤부터는 약하게 눈 예보가 있습니다. 이 눈은 화요일까지 이어지겠는데요. 일에서 삼 인치의 눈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화요일 낮 최고 기온은 삼십일 도, 밤 최저 기온은 이십팔 도가 예상됩니다. 수요일 오전까지 진눈깨비가 날릴 것으로 보여 안전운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건강 삼육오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좋은 치과의 김종욱 원장님께서 임플란트 수술 후 관리에 대해 알려주십니다.
임플란트를 하신 후에는 칫솔질과 스케일링 열심히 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육 개월마다 정기검진을 받으시고 특히 임플란트가 움직이는 느낌이 있으면 즉시 검사 받으셔야 됩니다. 임플란트가 움직이는 것은 나사가 풀렸거나 보철물에 접착이 안 된 경우로 그냥 방치두시면은 임플란트의 실패를 몰고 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실패한 임플란트는 제거하신 후에 어느 정도의 회복기간이 지나신 후 다시 수술합니다. 하지만 치료 전 충분한 검사와 치료 후 관리만 잘 하시면은 이러한 실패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흡연과 부정교합, 몸의 질환들은 미리 제거하시거나 치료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법률 정보 함께 하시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장석화 변호사님께서 손해배상 소송 시 소송 시효에 대해 알려주십니다.
손해배상 소송하실 때 소송 시효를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아, 소송의 종류에 따라서 일반적으로 시효가 정해져 있고 아, 같은 종류의 소송 안에서도 각각의 케이스마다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많이 의뢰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아, 돈을 빌려주고 못 받았을 경우 아, 소송에 대한 아, 시효입니다. 아, 이건 일반적으로 계약으로 간주하기 때문에 육 년이라는 시효가 있고 아, 육 년이라는 아, 기간은 약속된 날짜까지 돈을 안 갚았을 경우 그때부터 육 년이 계산이 되는 것입니다. 자, 소송 시효를 놓치게 되면은, 어, 소송을 할 수 없으니까 이 점 꼭 유의하시고 반드시, 어, 기간을 꼭 지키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일월 삼십일일 월요일 knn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Bringing you headlines from around the world. twenty-four hours a day, seven days a week. Korean News Network, K N N.